안녕하세요, 길소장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경매 물건은 청주시 율량동에 위치한 4층짜리 다가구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2021년도에 지어진 신축급 경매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감정가가 10억 6,800만원에서 약 4억 정도 하락한 6억 8천만원까지 폭락한 다가구주택 물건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 인근에 거래가 됐던 부동산 실거래를 봤을 때 비슷한 규모의 비슷한 시기에 지어졌고 비슷한 위치에 있는 다가구주택이 9억 원대에 이제 거래가 됐다는 점에 봤을 때는 비교적 괜찮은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경매 물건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고 실제로 인근의 부동산 거래가 얼마 정도의 거래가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매 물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물건 표시된 이곳이 되겠고요. 그러면 충청북도 도청하고 청주시청하고 근거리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근으로는 오창 산업단지하고도 근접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인근에도 청주국제공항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해당 경매 물건 인근으로 해서 청주대학교 예술대학교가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생의 임대 수요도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고요. 요 길이 이제 청주 우회도로가 되겠습니다. 이게 우회도로를 통해서 인근에 이제 청주 시내로 출퇴근하기가 이제 편리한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 이쪽 길이 이제 인근에 증평이나 진천으로 그리고 내수로 출퇴근하기 용이한 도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근 오창이나 아니면 증평이나 내수 그리고 진천 그리고 멀게는 충주로 출퇴근하기에 괜찮은 도로가 지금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이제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학교의 임대차 수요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이제 인근의 이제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됐기 때문에 지금 해당 경매 물건도 원룸만 구성된 게 아니라 이제 가족 단위가 이제 가족 단위도 생활할 수 있는 투룸과 원룸이 같이 배치가 돼 있다는 점, 그거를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다가구 주택이 밀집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임대차가 그래도 맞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좀 부동산 대출 규제라든가 경기 흐름이 어렵지만 또 올해나 그리고 작년 최근에도 부동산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다라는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또 입찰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경매 물건에 대한 인근 부동산 시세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표시된 이곳이 이제 경매 물건입니다. 경매 물건 바로 뒤편이죠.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매 물건 규모랑 비슷합니다. 이제 경매 물건이 이제 대지가 76평에 건물 연면적이 이제 143평인데요. 지금 경매 물건 바로 뒤편으로 해가지고 지금 대지가 76평이고요. 건물 연면적이 132평인데 요거는 2018년도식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2021년도식인데요. 이제 여기 조금 더 오래됐는데 여기에 작년 23년도 10월달에 9억 6,400만 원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 옆으로 요 같은 경우는 대지가 75평에 건물 연면적이 113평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은 비슷한 규모고요. 요거는 2020년도에 이제 준공이 됐습니다. 매매가 9억 1,500만 원에 24년도 1월, 올해 1월 달에 이제 거래가 됐고요. 바로 뒤편 쪽으로 해서 요거 같은 대지 70평에 건물 연면적 119평인데요. 요거 같은 2019년도식입니다. 올해 7월 달에 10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 요거 같은 경우는 대지가 70평에 연면적 129평이고요. 비슷한 규모고요. 이제 2017년도식입니다. 요게 올해 4월 달에 7억 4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요. 지금 보면 여기 요 건물이나 요런 건물이 지금 10억대에 거래가 됐는데, 요게 왜 그러냐면 지도를 보시면 지적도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지적도를 띄우면 요쪽 라인은 이제 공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공원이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더군다나 이제 남향이고 가로막는 건물이 이제 없기 때문에 이제 더군다나 이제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원에는 뭘 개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쾌적한 주거 환경이 예상이 되고, 해당 건물은 이제 최근에 지어진 비교적 신축 건물이기 때문에 이 10억가의 매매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해당 이런 전이나 논, 이제 농경지 같은 경우도 지금 군유지로 속해 있기 때문에 향후 이제 개발 가능성은 일반 개인 사유지보다는 개발될 가능성은 이제 높진 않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어느 정도 이쪽이 좀 더 금액대가 더 높게 형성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24년도에 그리고 23년도에 거래는 사례들이 비교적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지역 일대가 요 다가구주택 밀집 지역은 그래도 어느 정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적절한 금액의 경매 물건을 취득을 하셔서 적절한 좋은 가격에 이제 파신다고 하시면 좋을 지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다가구주택 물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장 벽돌로 되어 있는 다가구주택 물건이 해당 경매 물건이 되겠고요. 요게 이제 대원 칸타빌 4차 아파트입니다. 요 단지는 616세대 규모의 이제 단지 아파트라는 거 참조적으로 아시면 되겠고요. 건물을 살펴보면 이제 4층짜리 다가구 주택인데요. 지금 1층은 이제 필로티 구조로 해서 이제 계단실이 형성이 되어 있고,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과 동일하게 6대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2층이 되겠는데요. 2층 같은 경우에는 그 투룸 2개와 원룸 하나, 3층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 2층과 동일하게 투룸 2개와 원룸 하나, 그리고 4층은 지금 투룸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베란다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일반적인 다가구주택 같은 경우는 여기 가설 지붕을 씌워놓는 경우, 판넬 지붕 같은 걸 씌워놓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지금 판넬 지붕 같이 위반 건축 사항에 대한 건축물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에 관련된 원상 회복에 관련된 비용은 별도로 발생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염두에 두시고 입찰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1년도에 지어진 신축급 다가구주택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지금 외형적으로 봤을 때는 큰 하자는 없어 보입니다. 단지 이제 현장에 갔을 때 여기 지금 물이 젖어 있는 현황이 보이는데요. 보니까 오수 맨홀에서 이제 물이 역류가 돼가지고 물이 새어 나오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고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경매 진행 중이다 보니까 이제 건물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오수가 역류하고 있다는 점을 참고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가구주택이 주차장 현황을 살펴보면 그 건축물 대장상에 6대로 나와 있는데 동일하게 주차 라인이 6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불투명 유리창을 각각 세대별로 호실별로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물론 이제 복도 창문도 이렇게 불투명 유리창으로 이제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임대차를 맞출 때 아무래도 이제 개인 프라이버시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무래도 임대의 선호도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요거는 좀 더 불투명 유리를 근접을 해서 사진을 찍은 거고요. 해당은 이제 도시가스 계량기인데요. 총 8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8개 호실에 대한 도시가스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출입구 바로 옆면으로 해서 이제 우편물 함하고 이제 전기 계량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주차장 천장 덱스인데 상태가 양호합니다. 여기는 건물 뒤편 주차장 공간인데 여기 조경수를 심어놓은 조경수 공간도 설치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가구주택 1층 내부를 보기에 앞서서 평면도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서 현황 사진을 봤다시피 지금 주차 대수는 6대 동일하고요. 조경수도 이제 식재가 되어 있고, 지금 이쪽 출입구를 통해서 들어가 보면 이 계단실이 현재 이제 바닥 공사 같은 게 지금 아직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낙찰이 됐을 때 어느 정도 계단실에 대한 이제 보강 공사가 필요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내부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 내부 사진인데요. 지금 아까 이 부분 제가 말씀드린 계단실에 대한 이제 보강 공사가 필요하다는 곳이 이곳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바닥 공사가 어느 정도 필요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지금 좀 더 세밀하게 봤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공사 자재도 조금 일부 남아있고, 여기에 대한 이제 바닥 공사가 어느 정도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2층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은 투룸 2개와 원룸 하나로 구성이 됐습니다. 여기 201호와 203호가 이제 투룸으로 됐고, 202호가 지금 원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평면도상은 여기가 원래는 203호가 돼야 되고 여기가 202호가 돼야 되는데, 이제 호수 표시가 이제 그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도 나와 있지만 이제 호수 표시가 다르다. 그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평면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 평면도인데요. 아까 사진상에 봤다시피 여기가 201호가 되겠고, 여기는 현황상은 202호지만 원래는 평면도상 203호입니다. 여기 우측, 여기는 지금 현황상 203호로 되어 있는데 원래 202호가 건축물 도면상은 202호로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쪽 201호 같은 경우는 투룸으로 되어 있고 약 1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큰 방과 다용도실, 그리고 작은 방, 작은 방 바로 옆에 이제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게 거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상의 이제 우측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현황상 203호가 되겠죠. 예, 투룸인데 약 17평 정도가 되겠고요. 이제 큰 방과 옆에 다용도실, 이게 작은 방, 작은 방 옆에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거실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면상 이제 중앙으로는 지금 도면상 현황상은 202호죠. 여기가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약 7.5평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출입을 하게 되면 여기가 주방 공간이 되겠고요. 여기 방 앞에 이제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3층 현황을 살펴볼 텐데요. 3층도 2층과 동일합니다. 근데 3층도 2층과 마찬가지로 투룸 2개와 원룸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쪽 301호 같은 경우에는 투룸이고요. 약 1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큰 방 옆에 다용도실, 그리고 작은 방 바로 옆에 욕실이 되어 있고 이제 거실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게 현재 303호로 되어 있지만 도면상 302호로 되어 있죠. 네, 투룸이고 약 17평이 되겠습니다. 큰 방, 이제 작은 방, 욕실, 그리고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2층과 동일하게 중앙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현황상 302호고 도면상 303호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주방 공간이 있고, 이제 방, 다용도실, 그리고 욕실로 배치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4층인데요. 4층은 401호와 402호 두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각각 호실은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4층 평면도를 살펴볼 텐데요. 네, 화면상 이제 도면상에 이제 좌측이 401호가 되겠습니다. 이게 출입을 하게 되면 네, 투룸이고요. 약 15.5평이 되겠습니다. 네, 거실, 그리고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큰 방과 작은 방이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을 통해서 이쪽 베란다 공간으로 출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베란다 같은 경우는 현재 일반 여느 그 가설, 뭐 지붕 같은 게 이제 설치가 안 돼 있고, 지금 베란다 공간 그대로 도면상과 동일하게 지금 배치가 돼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하시면 되고, 이제 도면상의 우측은 마찬가지로 투룸이고요. 약 15.4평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쪽으로 출입을 하시게 되면 요 욕실과 다용도실, 그리고 큰 방과 작은 방이 있고요. 큰 방, 작은 방을 통해서 베란다 진출입을 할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베란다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복도 창문인데요. 복도 창문도 이제 불투명 유리로 지금 이렇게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가 된다는 점, 요것도 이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옥상 사진인데요. 옥상 같은 경우에는 뭐 방수가 그렇게 불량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방수가 적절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 여기 보이는 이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4층의 베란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보통 여기가 가설 지붕으로 씌워져 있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여기는 그냥 베란다 공간으로 남겨놨다. 예, 이제 계단실을 바라보는 이것도 사진인데요. 특별하게 이제 크게 문제거리가 될 만한 뭐 하자 상황은 눈에 보이지는 않는 것으로 판단되는 내부 시설 상태였습니다. 자, 그럼 경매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 타경 52,928이고요. 청주시에 위치한 다가구주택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76평 정도가 되겠고요. 건물 면적은 143평이 되겠습니다. 임의 경매고요. 감정가가 10억 6,810만 8천원이 되겠습니다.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6억 8,358만 9천원이 최저가가 되겠고요.
현재 2차 때 이제 9월 달에 변경이 한번 있었고 지금 1월 8일 날 입찰기일이 잡혔는데요. 변경에 대한 사유를 한번 문건 송달 내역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문건 송달 내역을 한번 볼 텐데요. 보면 이때 이제 9월 달에 주택임차권자 노땡땡 경매유예 등 신청서 제출했고, 최근에도 임차인 노땡땡 경매유예 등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우리가 법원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라고 인정받는 전세 피해자에 한해서 경매유예, 그러니까 경매를 중지시킬 수 있는 신청 방법이 있는데요. 한번 신청할 때는 최대 3개월까지 이제 경매 중지가 되고요. 총 4회까지 경매유예를 효력이 발생되는 그런 경매유예 신청 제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12월 11일 요때 경매유예를 최근에 또 신청을 했기 때문에 입찰기일에 대한 변경이 좀 발생되지 않을까. 요거는 관련된 경매계에 한번 전화를 해보셔가지고 그런 입찰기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보면 이제 토지와 건물, 4층짜리 다가구주택이죠. 네, 제시의 건물로 뭐 계단실, 철근 콘크리트 슬래브 지붕과 이제 1층에 화단 및 조경수 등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일괄 매각되는 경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임차인 현황을 살펴볼 텐데 말소 기준 권리 이후로 전입을 했기 때문에 세입자 전부 다 이제 대항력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아무래도 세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명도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부분은 저희 상록수 부동산에 맡겨주신다면 깔끔하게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등기부 현황, 이제 건물을 봤을 때 근저당을 포함한 후순위 권리들은 다 이제 말소가 되는 권리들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신경 써야 될 권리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등기부 현황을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근저당을 포함한 후순위 권리들은 소멸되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써야 될 권리적 하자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단지 전세 사기 피해자에 의한 경매 유예 신청에 의해서 입찰기일에 좀 더 변경이 있지 않을까, 이거 관련돼서는 경매계에 문의를 해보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경매 매수 신청 대리, 그리고 권리 분석, 그리고 명도 업무가 필요하시다면 저희 상록수 부동산에 맡겨주시면 깔끔하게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